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칠일 오늘의 상한가 종목 한번 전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종목은 총 일곱 종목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일곱 종목이 좀 발생이 되었는데, 자, 어떤 종목이냐고 하면은, 자, 첫 번째 종목은 한양증권 우선주, 어, 한양증권 우선주가 어, 삼 연상을 좀 기록을 하는 모습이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오상자이엘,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에스아이리소스, 그리고 네 번째 종목 진매트릭스고요. 자, 다섯 번째 종목 압타머사이언스, 그리고 여섯 번째 종목 엑셀세라퓨틱스, 그리고 일곱 번째 종목 엑세스바이오. 예, 이렇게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는데, 자, 상한가를 간 이유, 어, 이유와 우리가 또 어느 정도 이제 구간까지 좀 지켜볼 수 있는 구간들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살펴보면서 어, 우리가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이제 한양증권 우선주입니다. 한양증권 우선주. 우리가 지금 며칠 동안 계속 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여러분들. 어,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자, 지금 삼 연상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 연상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어, 우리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매각 기대감에 삼 거래 연속 상한가를 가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양증권은 지난 이일 장마감 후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로부터 사모펀드 케이씨지아이를 선정을 했고, 어, 그런 부분들에서 어, 매각 기대감 덕분에 지금 전반적으로 상승을 해주고 있다. 어, 한양증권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삼 연상을 좀 기록을 하는데, 한양증권 같은 경우에는 또 뭐 주가가 좀 약세를 보이는 그런 움직임들도 지금 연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이고, 지금 어차피 조금 이제 이런 자리에서 지금 이만큼 좀 상승을 했던 이런 자리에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만 사천 원에서 지금 삼만 천 원까지, 어, 자, 우리가 대충 어림잡아 상승을 해도 백이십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음. 자, 요번 주 들어와서 요번 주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백이십이 퍼센트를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자, 이게 지금 쫓아가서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 주 내에 거의 백십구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에서 좀 이제 추가적인, 추가적인 공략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냥 한양증권 우선주가 이런 매각 이슈로 인해서 좀 상승을 해주는구나, 어, 상승을 해주는구나까지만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이제 오상자이엘입니다. 오상자이엘. 음, 전일과 오늘의 어, 좀 강세를 보인 어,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자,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가 다시 재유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뒤에서 좀 살펴볼 종목들도 코로나십구 관련주들이 좀 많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여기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코로나십구가 이제 재유행한다는 소식에 인해서 이제 진단키트가 수요가 어, 급증되고 있다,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어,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질병관리청에 따르면은 전국 이백 병상 이상 병원급 표본감시기관 이백이십 곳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가 지난달 첫째 주 구십일 명에서 마지막 주에는 사백육십사 명으로 다섯 배 정도 늘었죠, 여러분들. 다섯 배 정도 는 것으로 지금 밝혀지면서 코로나십구 환자는 최근 오미크론 변이 유행과 함께 증가세로 지금 돌아서고 있다. 자, 그리고 이에 따라서 씨유에서는 지난달 자가 진단키트 매출이 전월 대비 백삼십이 퍼센트 정도, 어, 증가한 것으로 알려지고, 자, 이달 일 일에서 오 일부터는 전월 대비 팔백삼십삼 퍼센트나 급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주가 삼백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전남 이백사십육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부산은 이백삼십육 점 일 퍼센트, 경남 백구십팔 점 사 퍼센트, 울산은 백팔십육 점 칠 퍼센트 정도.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지금 다시 재유행 조짐을 좀 보이면서, 어, 재유행 조, <clears throat> 재유행 조짐을 보이면서, 어, 일단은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을 좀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근데 뭐 코로나 관련주들 보시면은 과거에 이렇게 좀, 좀 이제 폭발적인 상승을 하더라도, 어, 다시금 주가가 좀 깊게 눌리는 그런 경향들이 많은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우리가 차트상으로는 오천 원 구간, 어, 좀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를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이고, 만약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육천 원 정도까지는 가볍게, 어, 상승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자리가 지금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진단키트 관련주들도 한번 주의 깊게 좀 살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이제 진매트릭스입니다. 진매트릭스. 어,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슈를 조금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진매트릭스는 엘리텍 그룹과 함께 이제 분자 진단 제품 글로벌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소식으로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유럽 체외 진단 선두 기업인 엘리텍 그룹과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진매트릭스가 손을 잡으면서 엘리텍 그룹은 이제 자동화 분자 진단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진매트릭스는 씨태그, 어, 다중 분자 진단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어서 세계 분자, 시, 분자 진단 시장에서 두 기업의 강력한 시너지가 지금 발휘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에서 조금 이제 주목을 받아주는 모습이고요. 어, 두 회사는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공동개발에 착수해 성능평가를 진행을 해왔고요. 진매트릭스의 분자 진단 제품의 임상 유효성을 엘리텍의 자동화 플랫폼을 통해서 입증을 하고 지난 사월 유럽 최대 임상 미생물 및 감염병 학회에서 공동개발 제품을 공식적으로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어, 좀 매수세가 좀 몰리는, 어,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고요. 어, 우리가 좀 주가를 살펴보자면은, <clears throat> 자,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하단 박스권에서 계속 놀고 있었어요. 근데 이천삼백 원 정도로 좀 무너뜨리지 않는 그런 흐름들, 어, 저점을 좀 달성을 하더라도 자, 여기 이천삼백 원 정도를 조금 크게 이탈하지 않은 모습에서 어, 저점을 다지면서 다시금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이런 구간들을 봤을 때는 정말 단기적으로 보면 사천 원 정도 구간까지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이고, 자, 여기서 이슈가 좀 된다, 받아준다라고 한다면은 사천 원을 지지를 하면서 우리가 칠천 원까지 다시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위치가 좀 발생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고 추가적인 움직임, 어, 살펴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종목인 진매트릭스였고요. 자, 네 번째 종목 에스아이리소스, 에스아이리소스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아이리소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실질적으로 뭐 공시나, 어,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어, 이제 호재거리 이슈가 좀 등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난 칠월 이십구일에 보면 상한가를 좀 달성을 했거든요. 상한가를 달성을 했는데, 자, 뭐 이때는 뭐 자원개발 소식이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워낙 동전주입니다. 맞죠? 삼백구 원, 어, 삼백구 원으로 지금 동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 뭐 거래량이 삼천삼백만 주가 좀 동반이 되더라도, 어, 거래대금은 그렇게 많지 않은, 어, 구십구조 오천칠백만 원 정도, 어, 거래대금이 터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그렇게 많지 않은 거래금, 거래량은 많지만은, 어, 동전 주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거래대금이 동반된 것은 아니다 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요. 어, 우리가 좀 이렇게 상승, 내일 추가 상승을 좀 보여주기도 하겠지만은 <clears throat> 일전에, 일전에 이렇게 주가가 조정받은 것처럼 다시 한번 눌릴 가능성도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 다섯 번째 종목인 이제 압타머 사이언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압타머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어, 결국 이것도 이제 진단 키트 관련해서 좀 이슈가 있으니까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자, 압타머 사이언스는 한국의 연구팀이, 어, 진단 키트보다 천 배 빠른 세계 최초 압타머 바이오 센서 개발 소식에 <clears throat> 상한가를 가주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분당 서울대병원 소속 한호성 외과 교수, 김상태 수석연구원, 박정수 진단검사의학과 교수 연구팀이 압타머를 반도체 칩에 접목해서 전기화학적 반응으로 환자의 타액이라든지 콧물, 땀, 소변으로부터 수천의 다양한 항원을 검출하는 비표지식 <clears throat> 멀티 바이오 센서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는 소식이 오늘 상한가를 가주는 모습입니다. 네, 요런 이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연구팀이 개발한 바이오 센서 시스템은 기존의 항체 기반의 신속 진단 키트나 효소 면역 측정법 분석법보다 천 배 이상 신속하고 민감도와 특이도가 높아서 극미량의 항원도 검출이 가능하다는 게 연구팀의 설명이고요.
압타머사이언스는 압타머 기술 플랫폼을 기반으로 맞춤형 압타머 발굴과 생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 어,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에서 좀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압타머사이언스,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좀 살펴보자면요. 어, 차트를 좀 살펴보자면은 어, 좀 이제 전반적으로 저점에서 이렇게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삼천오백 원 구간이 조금 무너지면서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은 다시금 시장에 상승을 좀 불어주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 구간에서 삼천오백 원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추가적인 움직임, 어, 추가적인 움직임까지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또 단기적으로는 오천 원 구간까지는 좀 우리가 열어놓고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보는, 어, 관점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섯 번째 종목이고요. 자, 여섯 번째 종목인 엑셀세라퓨틱스. 엑셀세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예요. 신규 상장주인데, 자, 뭐 어차피 이게 전부 다 이제 우리가 또 주목을 받아주는 거, 어, 국내 유일한 이제 뭐 바이러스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있죠. 이런 부분들이 지금 질문을 이제 받아주는 그런 느낌인데, 자, 엑셀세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국내 유일 바이러스 브이티엠을 국산화했다라는 소식, 그리고 코로나십구 환자가 다섯 배 증가했다라는 소식에 상한가를 가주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십구가 일단 최근 사 주, 사 주 사이에 다섯 배 이상 급증을 하면서 재확산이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영향을 주는 걸로 풀이가 되고요. 자, 이번에 확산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우세종은 오미, 오미크론 하위 변종인 에프엘아이알티로부터 미국에서부터 유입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엑셀세라퓨틱스는 바이러스 진단검사를 위한 제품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은 사람의 검체를 옮기는 데 필요한 수송배지를 생산하는 유일기업으로 주목을 받는 모습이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오늘 이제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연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런 모습으로 지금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차피 지금 엑셀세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입니다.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어떻게 주가의 방향이나 뭐 우리가 주가의 히스토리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게 좀 아쉽지만은, 어 그래도 한번 지켜볼 만하다. 지금 뭐 시장에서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지금 이슈가 계속 등장을 하는 걸로 봐서는 추가적인 좀 주목을 받아줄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직까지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어 주가가 어떻게 딱 보인다, 어 어디 구간까지 딱 보인다, 이런, 이런 부분들에서 뭐 확실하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없지만은, 어 충분히, 충분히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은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일곱 번째 종목입니다. 엑세스바이오라는 소-, 종목이고요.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자, 이슈를 이제 살펴보면 결국에는 모두 다 코로나 관련입니다. 그렇죠? 코로나 입원 환자가 다섯 배 넘게 폭증을 했다라고 하고 진단키트가 부각되면서 좀 오늘 상한가를 갔다라는 소식인데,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코로나십구 관련주들이 지금 이제 이슈가 지금 좀 되고 있어요. 물론 시장이 안 좋은 것도 영향을 미치겠지만은 다시금 우리가 코로나 때 굉장히 힘들었던, 어, 힘들었던 그런 이제 상황이 좀 벌어졌었잖아요. 그런 부분들에서 다시금 한번 이제 돌아보는, 어, 진단키트주부터 먼저 상승을 해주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차피 뭐 이슈야 또 비슷하니까 이슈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슈는 조금 넘어가면서, 자, 진단키트주들이 지금 일단 먼저 움직이고 있어요. 우리 과거에 코로나 때 보시면은 뭐 진단키트주 아니면 콜드체인, 어, 콜드체인 시스템이라든지, 어, 뭐 그 응급, 어, 그리고 뭐 구급 그런 부분들, 음압병실 뭐 이런 이제 관련주들이 또 상승을 해주고 이제 순환이 돌아줬단 말이에요. 코로나 관련주들 할 때도 맞죠. 진단키트주부터 해서 관련주들이 좀 순환을 돌아주는 모습인데, <clears throat> 자, 그런 움직임들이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고, 자, 지금 당장에는 코로나 진단키트주들이 뭐 상승을 할 만한 종목들이 없어서 좀 주목을 받아주는 가능성도 지금 충분히 높은데, 어, 그런 움직임에서 우리가 이제 과거에 코로나가 대유행을 했을 때, 어, 어떤 종목들이 좀 순환매가 돌아가면서 상승을 했는지 여부 살펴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어, 정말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지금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이런 주가들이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런 부분들에서도 관련주들, 어, 추가적인 상승이나 이런 부분들을 어, 좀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진단키트 관련주들, 어, 또다시 우리가 코로나가 유행이 되면은 또다시 좀 이제 주목을 받아줄 만한 그런 종목들 궁금하다 하시면은, 자, 하단에 보시면은 텔레그램에 양봉뉴스 검색을 하셔가지고 채널 추가를 해주신다면 여러분들 상한가 가는 종목들, 어, 상한가 가는 종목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수급이 몰리는 그런 종목들과 결국 지금 돈이, 어, 조금 몰리는 그런 종목들까지 여러분들 모든 정보 알아가시면서 수익도, 어, 수익도 챙겨 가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좀 참여를 많이 하셔가지고 정보와 많은 정보와 수익도, 어, 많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 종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상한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